방시혁 의장이 컨트롤하는 어도어가 무조건 잘못한 게 하나 있어. 얘네들이 잘했던 잘못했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가는 어떤 프로젝트를 구상하는데 주요 자리를 함께하는 이 사람이 어떤 애인지 모르고 이걸 한 거야. 재능만 보고. 난 이거를 굉장히 위험하게 봐.
대표님 뉴스 보셨어요?
지금 난리던데? 지금 민희진이 어도어에 없지. 그래서 어도어는 니콜 하이브야 지금. 어도어에서 뉴진스 멤버들한테 한 2주 전부터 공문을 보냈다고 들었어. 내년도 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잘 해보자. 준비가 다 돼 있다. 답이 없다가 갑자기 기자회견을 한 거야. 어도어에서 뭔가 본인들한테 잘못을 했고 그래서 함께 할 수가 없고 어도어를 나가서 뉴진스의 이름도 쓰고 어도어에 속해 있을 때 했던 계약들, 광고 계약들 나가서 다 하겠다. 근데 그 이유는 하이브에서 자기들한테 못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 기분 나쁘다.
그게 가능한 건가요?
자, 이게 가능하려면 계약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횡령을 하거나 기만을 하거나 뭐 신의 성실의 원칙에 위배하여 어도어에서 어겼다라고 하면 당연히 계약은 파기이지. 그리고 그에 따른 뉴진스는 손해배상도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만약에 계약서 내에 그런 항목이 없거나 추상적인 거나 하다라면 뉴진스 멤버들이 하는 행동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 되는 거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해석으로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거라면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손해를 오히려 줘야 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조항이 추상적인데 이 사람은 그럼 이렇게 해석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석하느냐? 이거는 누가 하는 거냐면 판사가 하는 거야. 조항이 좀 불분명해서 이럴 때는 판례를 보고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본단 말이야. 그런 걸 전문적으로 하는 게 법원 기능이란 말이지. 근데 만약에 뉴진스가 그냥 기분상해죄야 니네는. 쳐다본 눈빛이 좋지 않았어. 말투가 좋지 않았어. 이런 걸로는 계약의 무효를 주장하기에는 굉장히 약하다.
승소할 수 있는 확률이 없는 건가요?
확률이 굉장히 적지. 이거는 어린아이들의 앙탈일 수도 있는 거지. 근데 팩트는 몰라. 계약서 내용 중에 주관적으로 기분이 나쁘다고 해도 계약은 해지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으면 기분 나빴어. 그냥 해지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어도어의 잘못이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지. 상대방 기분 나쁘다고 하고 기분 나쁘면 이 계약을 해지하겠다라고 썼으니까. 근데 만약 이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나 기분 상했어. 내 쳐다보는 게 기분 상했어. 어투가 기분 나빴어. 이거는 아무런 힘이 없어. 그리고 오히려 역풍을 맞을 것이다. 이거는 아이들의 생떼랑 같은 거거든. 그래서 내가 바라본 사건은 이렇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뭐냐면 방시혁 의장이 컨트롤하는 어도어가 무조건 잘못한 게 하나 있어. 지피지기를 못했어. 얘네들이 잘했던 잘못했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가는 어떤 프로젝트를 구상하는데 주요 자리를 함께하는 이 사람이 어떤 애인지 모르고 이걸 한 거야. 뭘 보고? 재능만 보고. 난 이거를 굉장히 위험하게 봐. 비단 이 사례뿐만 아니고 과거로 돌아가면 재능만 보고 뭔가를 맡겼다가 나라가 망한 경우도 많아. 삼국지나 그 이전 시대 때도 이런 역사적 사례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라고 했어. 지피지기가 안 되면 정말 위험해지는 거야. 그래서 관심을 갖고 봐야 돼. 얘기도 해봐야 되고 언행일치가 되는지도 봐야 되고 대업을 같이 도모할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다는 거야. 능력보다는 방향이다. 왜냐? 능력이 모자라면 키우면 돼. 그리고 시간을 투자하면은 결국에는 늦은 시간에도 달성할 수 있는데 방향이 다르거나 아예 인성 자체가 아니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었을 때 큰 분란이 올 수 있는 거야. 뉴진스라는 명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지금 이게 뭐냐는 거야. 하이브는 하이브대로 투자도 많이 하고 안 하냐 못한 게 됐잖아. 시간만 버렸잖아. 지피지기가 이렇게 중요한 거야. 재능이 나는 두 번째라고 생각해. 첫 번째는 무조건 방향이야. 이 친구가 재능이 있다. 올 투자 정말 위험해. 어떻게 나올지 몰라. 1, 2년 더 걸려도 결국 가는 게 중요하지. 빨리 갔다가 지금 다 무너지면은 이게 오히려 더 힘들다는 거지. 나도 겪어봤지만 내가 깨달은 건 빨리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 않다. 천천히 올라가더라도 올라가서 우뚝 계속 서 있을 수 있는 이 기반을 만들어야 된다. 사람들은 근데 빨리 올라가는 거에 급급해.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이런 기업을 하거나 혹은 장사를 하시는 분들 혹은 뭐 투자를 받아서 뭔가 협업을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꼭 알아야 되는 게 상대방의 어떤 재능이나 지식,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 건가 이런 거보다 방향이 같은가? 언행일치가 되는가? 공평한가? 그리고 사고가 되게 투명한가? 이런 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재능을 봐야 돼.